그러게요.
따라해보세요. 거미가 어디 갔을까요? 어디로 갔을까요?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군.
따라해보세요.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으이씨.
거미가 진짜 좋아하는구나. 자, 재밌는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손 좀 한번 펴주세요. 손 좀, 손을 딱 붙이고 있으세요. 자, 거미 혹시 좋아해요? 거미? 거미 카드 잘 갖고 있어요. 이 거미가 한 마리가 있죠. 근데 사람이 손이 다가오면 거미는 어떻게 될까요? 손이 다가오면 거미는 사라지게 됩니다.
내 머리로 변해요.
하지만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손 뒤집어 보세요. 자, 재밌는 마술 하나 보여줄게요. 스파이더맨 거미 카드예요. 손 좀 내밀어 보세요. 손 좀. 자, 이 카드를 잘 갖고 있어야 돼. 이 카드가 중요하니까 잘 보세요. 거미가 몇 마리냐면 거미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인데요. 이 거미는 탁탁탁 치면 사라지게 되는 거미인데 한 마리가, 아, 얘는 좀 겁이 없는 거미예요. 그래서 좀 더 세게 탁탁탁 치면 거미는 사라지게 되는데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군. 아, 진짜 개 무서워.
자, 거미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거미 좋아해요?
예.
오, 거미 좋아해?
예.
오, 그러면 뭐 재밌겠네. 자, 손 좀 펴주세요. 손 좀 펴주세요. 자, 거미를 잘 잡아줘야 되는데 잊어버리면 안 돼.
예.
근데 거미는 사람이 다가오잖아. 그럼 어떻게 될까? 숨어요.
어우야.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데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laughs> 어우야.
거미는 어디 있을까요?
그러게요.
따라해보세요. 괜찮아? 아, 이렇게 좋아. 있을까, 거미?
오! 대박.